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예, 공부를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잘 못 올리는 것 같습니다. 예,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 공부하기 전에 간단하게 공지가 있습니다. 수업 공지가 있습니다. 안내드리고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행도 기초반 과정입니다. 사행도 좀 어렵다고 흔히 많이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요번에 수업할 것은 조금 쉽게 접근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해볼까 합니다. 8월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8월 4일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 일요일 날 저녁 시간에 4시 반부터 2시간 동안 하게 됩니다. 과정 전체는 한 6개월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월 4회 기준 하면 6개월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요 부분에는 뭐 사행도를 조금 기초 부분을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명리 공부가 조금 이렇게 많이 안 돼도 어찌 보면 더 유리하겠죠, 그죠? 예, 기존의 이론에 너무 이렇게 물들지 않은 <laughs> 그런 정도면 오히려 받아들이기가 훨씬 수월할 겁니다. 그래서 사주 통변을 할 때 육신적인 부분에서 한계를 조금 느끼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기초적으로 오행의 관계성에서 관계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좀 생각해 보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이론이 완전히 사행도가 뭐 새로운 이론은 아닙니다. 이게 기본적인 음양오행의 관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생각할 게 많아서 그렇지 이게 되게 뭐 어렵거나 그렇진 않는데, 그러나 조금 낯설다 싶은 이론들이 많으니까 이게 좀 어렵다고 여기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찬찬히 어떤 과정을, 전체적인 과정을 같이 해나가게 되면, 어떤 이렇게 몸에 배이는 그런 학습을 해나가면 명리를 바라보는 아주 그 시각이 새롭게 열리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8월 4일 줌으로 합니다. 줌으로 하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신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많은 분들 신청을 하고 계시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연락처에 해도 되고, 그다음에 카페나 블로그 있습니다. 아래 그 자세히 보기인가, 거기에 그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거기에 하든지 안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카톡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기타 등등 이렇게 연락 주시면 제가 챙겨서 그 수업 전에 연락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카페 가면 카페나 블로그에 제가 그 그 강의마다 회차마다 어떤 식으로 진행하겠다 하는 거하고 다 있기 때문에 안내가 되어져 있으니까 찬찬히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강 신청, 많은 수강 신청 바랍니다. 예, 오늘 공부할 걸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그 십간의 생하는 어떤 관계 순서죠, 그죠? 예, 십간의 순서입니다. 십간들이 어떤 식으로서 상생하는가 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뭐 자주 이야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실제 뭐 완전하게 새로운 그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니지만 조금 더 이야기 수월하게 어떤 식으로 관점을 바라보느냐 하는 것들에 그 사행도하고 살짝 연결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뒤에 이 수업 영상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수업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더 해보시라, 이렇게 이제 편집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십간들의 순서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됩니다. 이거 모르면 이제 사주 처음 시작하는 분들 다 아니까, 그죠? 요렇게 되죠, 그죠? 갑을병정 무기경신인계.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명리 처음 시작하면 목화토금수로 이렇게 이제 흐른다고, 상생한다고, 그죠? 그럼 이 수에서 다시 이제 목으로 가고 이렇게 이제 하죠. 요게 이제 제일 기본이 됩니다. 기본이 되는데 실제로 이제 요런 순서를 밟아서 이제 그 오행이 흐르죠. 이렇게 상생의 관계입니다. 이거 생을 하는 관계가 이렇게 되고, 그 안에는 이제 극이 같이 있습니다. 생을 하면 이제 자연히 극이 발생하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어떤 것을 생을 하게 되면 이 생의 과정에서는 극이 반드시 있어야지 이제 요렇게 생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거는 제가 여러 영상을 많이 했으니까 그거는 참고로 거기에 해당하는 영상을 조금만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를 빼보는 거죠. 뭘 빼느냐 하면 이제 음양을 따로 나눠보는 겁니다. 예, 갑병 무경임이 되겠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을정기신계가 됩니다. 이렇게 음간을 빼내면 을정기신계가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 관계를 잘 이해를 해야지 그 구조 안에서, 사주의 구조 안에서 음간이 가지는 요런 상생하는 관계와 양간이 가지는 갑병 무경임이 가지는 그 순서, 그 생성하는, 그러니까 생하는 이 순서가 좀 의미가 좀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양간들은 원래 자기 기세를 이끌면서 다음 계절로, 다음 단계로 이렇게 가기 위해서 갑은 병으로, 병은 무로, 무는 경으로, 경은 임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이 단계를 하기 위해서 요 사이에 있는 이 을을 혹은 갑은 병으로 가기 위해서 을이죠, 그죠? 을을, 정을, 기를, 신을, 임을 이렇게 디디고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갑이 병으로 바로 병 이렇게는 못 갑니다. 병이 무로 이렇게 바로 가는 게 상당히 힘들죠, 그죠? 마찬가지로 을이 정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어렵습니다. 요렇게 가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사이에 뭘 넣느냐 하면 양간을 끼우는 거죠. 요 사이 을하고 정 사이에는 병을 끼우고, 정하고 기의 사이에서 무를 끼웁니다. 기 다음에는 당연히 경을 끼워야 되겠죠, 그죠? 신에서는 임을 끼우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징검다리처럼 넘어가야 되거든요. 예, 그러나 이제 우리 팔자 구조 안에서는 음과 양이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이제 이걸 연결이 안 되고 사주마다 구조마다 막 예를 들어서 기토가 신금을 보고 있거나 뭐 이제 요거는 보통 토들은 같이 이제 묶어서 보거든요. 정화가 이렇게 신금을 보고 있거나, 그죠? 이렇게 하는 경우에서 정화가 경금을 보고 있는 이 상태하고 이 큰 차이가 생깁니다. 해석에 큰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관찰하느냐 하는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요거는 암기를 해서 될 일이 아니고, 보통 이제 요거를 이런 룰을 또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던데, 이 원칙에 대한 이걸 어떤 거하고 조합이 되었을 때 어떻다라고 외우지 마시고, 원리가 어떻게 되느냐를 다 따져보면 명식마다 그 경우의 수가 굉장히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글이라 다 다르거든요. 일간에 따라서, 일간이 어떤 거에 따라 다르고 하니까 원리에 대한 이야기를 잘 생각해 보면서 공부를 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은 음은 음으로 가고 양은 양으로 가는 게 이제 그 순서, 생의 순서의 바탕이 되거든요. 즉 갑은 병으로 가려고 하는 동작을 하게 되고, 병은 무로 가게 되고, 무는 경으로 가고, 경은 임으로 가는 이 관계의 단계를 반드시 이걸 이루려고 하죠. 그죠? 예. 그래서 갑이 을로 가고 하는 단계를 이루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관계는 하나의 오행 안에서는 같이 붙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갑이라는 거는 그 목적성은 다음 단계를 이루는 것이 목적성이 되거든요. 병이죠. 그죠? 병을 이루는 목적성이 되고, 예, 마찬가지로 병은 무를, 이런 식으로 이제 상생의 관계는 그렇게 흘러갑니다. 방향성이 그렇게 흘러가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 생을 하는 관계가, 예, 다음 단계로 갈 때, 예, 이 그 사이를 뛰어넘어서 이렇게 작용을 할 때, 예, 구조 안에서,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갑이 병이 있다 이런 관계죠. 예, 갑목인 일간인데 예를 들어서 병이 있다 이런 관계를 할 때 어떠한 현상을 봐줘야 되느냐. 이게 그거는 이 생이라는 요 관계가 완만하게 이제 어느 정도 식신을, 우리가 식신이라 하잖아요, 그죠? 다음 단계로 이렇게 하면 식신인데 다음 단계로 이렇게 흘러갈 때 작용에서 어떠한 것이 반드시 필요한가의 관계성을 봐줘야 돼요. 예, 그거는 어떤 원리에서 이루어지냐면 요 하나가 다음 단계로 가는 이 단계를 하려면 반드시 사이에서는 음이 있어야 된다 했거든요. 근데 팔자 안에서는 음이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갑을 병을 이렇게 바로 보고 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하면 요게 있어야 돼요. 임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임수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순서대로 한다면 당연히 임수 다음에는 이렇게 넘어가면 갑이겠죠. 그죠? 갑이라는 게 이렇게 존재를 이렇게 넘어가니까 임수가 있어야지 갑이 되는 거니까, 원리는 그런 단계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실제로 하면 이제 우리가 그 육신적 관계에서는 갑이라는 일간이라고 만약하면 병화가 있으면 임수는 이 병을 극을 하죠. 이렇게 극을 합니다. 극을 하면 아, 이거는 이쪽으로 가는 작용이 안 되는 거 아닌가? 갑이 병을 이렇게 생하는 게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그런 관계가 아니라 갑이 병을 이렇게 생을 할 때는 반드시 임수의 그 희생적 작용이 필요하죠. 그죠? 희생적 작용입니다. 희생적 작용. 예, 그게 필요합니다. 이 은간들도 결국 다 동일합니다. 은간은 이제 생산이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좀 다르거든요. 살짝 다릅니다. 양간과 다른데, 이제 오늘은 요거까지 다 하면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일단 요렇게, 그래서 요거를 지지관계에서도 이 천간의 관계가 동일하게 다 적용이 되어서 이루어졌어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짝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중요하고 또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깊이 있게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뒤에 나오는 영상도 이 이야기하고 동일합니다. 동일하지만 그거는 수업 영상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찬찬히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신해라는 계절은, 신월이라는 이 계절은 이 지지로서는 경금에 의해서 이 신금의 작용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신은 그래서 이제 경금을 내세워 주죠. 이렇게 신금이라는 것이 나타나면, 이 계절이 되면 경금이 이제 나타나는 거죠. 예, 경금의 역할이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경금이 나타나고 경금이 드러나게 되는데, 요 계절에는 이제 무엇을 하기 시작하느냐 하면, 수를 형성하기 시작하죠. 이렇게 임수를 장생시키죠. 즉, 이 계절에서 다음 단계로 가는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시작이죠. 그죠? 이 경금이 이루어내는, 그러니까 양이 양을 이렇게 생하는 이 단계를 시작을 하게 되고, 그 전에 이미, 그죠? 여기서는 그 음의 단계는 없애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왜냐하면 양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음을 없애는 거거든요.
그래서 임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앞에 단계에서 계수를 없앰으로써 임수가 나옵니다. 하나, 이게 음양의 관계는 하나를 없애야 하나가 나오거든요. 다 똑같죠. 지지구조는 뭐 지지구조뿐만 아니라 십간의 관계는 다 그렇게 되는데, 이제 요렇게 되죠. 요런 관계에서 경금이 임수를 요렇게 생하는 요 관계의 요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반드시 여기서 필요한 게 있어요. 요거를 형성시키기 주기 위해서 요 앞에 단계입니다. 요 계절 앞에. 그래서 이제 보통은 오행적 관계에서는 이제 무가 금을 생하니까 이렇게 되는데, 화토를 갖다 같이 보게 되면 병하고 무가 있을 때 병하고 무의 작용이 경금의 작용을 받침해 줄 때 임수의 생성이, 이 계절적 작용에서는 임수의 생성이 원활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팔자를 우리가 뒤져보면 신월이라 하는데, 예를 들어서 경금이라는 게 임수가 이렇게 나와 있더라도 이 품질이, 임수의 품질이 안 좋은 경우는 뭐냐, 뭐 수가 막 많이 나와 있는 겁니다. 뭐 요 임수 다시 나와 있고 자가 있어 가지고 하고 막 또 다시 신자진을 한다거나 막 이렇게 수가 완전히 이렇게 나오고 병과 무의 이 작용이 부족하게 되면 좋은 사주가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생성의 바탕은 항상 기존에 있는 것의 희생을 통해서만 그 가치가 이제 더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이제 그런 의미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십이운성의 관계성 또 이런 것에서 전부 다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해월도 마찬가지고 임수가 갑을 갖다 장생시키면 여기서는 반드시 필요한 거는 이거죠, 그죠? 이거의 품질이 있느냐입니다. 임수로서. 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임수가 인월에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요 관계 형성되죠. 이게 지금 요거는 해월이지만 인월로 임수가 들어가게 되면, 예, 동일하게 이 목이라는 갑이라는 이, 왜냐 인월에서는 갑이 그 뜻을 세우기 때문에 저절로 임수가 갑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요 같죠, 그죠? 요 관계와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요런 구조가 특히 돼버리면, 예, 반드시 필요한 게 이제 나오죠. 요 작용이 됩니다. 요 작용에서 이걸 얼마나 임수를 작용력을 받쳐주느냐의 관계가 되겠죠, 그죠? 예. 뭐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예, 사울 똑같겠죠. 예, 병이 있으면, 예, 경금이 그렇게 되고, 예, 그렇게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요 작용이지. 요 작용을 흘러가는 요 단계가 원만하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요런 건데, 요런 것들이 희귀신에 따라 좀 나눠져요. 그러니까 좋으냐 나쁘냐에 따라서 구조가 이제 요렇게 갖춰졌을 때는 나쁜 놈들이면 더 막강하겠죠, 그죠? 예, 그 작용력은 막강하고, 그러나 이제 이 형성의 단계는 이런 것들로서 이루어집니다. 이 지지구조가 다 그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음간도 똑같습니다. 음도 여기서 이제 다 장생하는 자리를 잘 보면 답들이 나오는데, 요 정이고 요는 신금이지, 그죠? 자월에는 신금이고, 요 관계를 한번 가지고서 한번 잘 따져 보십시오. 제가 이야기하는 요 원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여튼 그런 것들인데, 하여튼 요 이야기를 수업 영상에 같은 이야기입니다. 수업 영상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점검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요 부연 설명드리고 뒤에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참가 바랍니다. 사행도 기초반 재밌는 수업이 되리라 예상합니다. 예. 자, 그러면 영상 보시겠습니다. 요 위의 구조는 갑, 정, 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을이 갑목한테 내가 뭘 받는 사주니까 우리가 갑이 을한테 뭐 받으려 할 때
음.
제일 잘 효과적인 게 수 아니지, 화지.
화죠. 화죠.
화지.
발이 움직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화가 있어야지 내가 갑한테 받을 수 있거든요.
음.
을목을.
아, 이게 화가 있으니까 수를 받을 수 있다고.
그런데 병화 정화가 있는데 정화가 있으면 갑목이 얄짤없이 줘야 돼.
음.
어마무시해. 이게 은간이 왜냐하면 이제 은간이 잘 보면 은간이 음을 생산했잖아요.
아, 정화를.
음이 만들고 음이 음을 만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쉽게 보면 이런 거지, 구조가. 양간이 양간을 만들고
음.
이러면서 가져오죠. 이 양간이 원래 양간을 만들거든요.
음.
이 조건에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조건에서는 반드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는 그 어떤 것을 통하느냐, 그 전에 것을 써야만 돼요. 그러니까 쓴다라는 개념은 좀 그렇나 모르겠지만은 이제 그 어떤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서는 어쨌든 간에 그 다음 단계를 없애면서 넘어가게 될 수밖에 없지. 그 뒤에 걸 써야지 앞으로 가지. <laughs> 뒤에 걸 계속 가져가면서 뭘 하거든. 근데 뒤에 것을 그렇죠, 그죠.
아, 뒤에 들어가는 건 앞에 걸 얘기하는 거죠. 응, 응, 응,
그 전에 거. 예를 들어 병이 무토로 가려 하면 갑이 있어야지 일로 잘 가지지.
네, 응.
근데 내가 여기로 가려는데 요게 아예 없으면 별이 난 거지.
지지에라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써야 여기로 가잖아. 그죠?
음,
내가 병이 되고 병이 또 무로 가지.
음,
다 요런 원리로 돼 있거든요. 사주구조, 그러니까 지지에서도 움직이는 것도 다 이 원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음,
자, 이제 을도 예를 들어서 뭐 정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을이 정으로 가고, 정으로 가면 기로 가고, 기로 가면 신으로 가고, 신으로 가면 이제 계수로 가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요 같은 경우에도 을이라는 것이 정으로 요렇게 가려고 하면 뭘 써야 되느냐, 요거 써야 되거든.
어.
왜냐 앞에 계수가 있었으니까, 그죠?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여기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요 사이에 누가 있느냐 하면 갑이 있지.
응.
<laughs>
이건 지지 다 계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 갑이 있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요거를 세야 돼. 계수를 세야 요로 갈 수 있어.
음,
요 이제 사주에 나와 있잖아. 그죠?
음, 음,
있다는 말은 내가 쓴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어른 정을 쓰려고 해요. 이 말이거든요. 그럼 조건이 뭐가 되느냐 하면 갑을 없애야 돼요. 갑이 희생해야 돼요. <laughs> 갑이 가지고 있는 계수를 내줘야지.
음.
<laughs> 이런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 부모 자리 있으니까 엄마, 형, 두 개.
그래서 엄마가 되죠. 그죠? 또 계수는 또 엄마잖아. 또 하필이면.
아니, 이모도 막 짱해갖고 내가 보고 참 희한하게 살지.
<laughs>
안 그렇지도 지가 생각해. 나 자기는 할랑이라 하네.
예, 이 각각의 이 장생을 타는 걸 봐도 이제 그 작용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신금이, 임수가 신금에서 이제 장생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요게 본작용은 이제 경금의 작용이잖아요. 이 경금이라는 요 경금이 완성되면서 수를 갖다가 이루어내죠. 그죠? 이렇게 이루어냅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병화가 이제 본기니까 뭘 만들어내냐면 이제 요거를 만들어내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갑이 공기니까 병을 만들어내죠. 그죠? 이게 다음 단계로 가거든요. 사생지에 다 이제 그 작용을 하는데 임수가 갑을 갖다 이루어내려면 요 단계를 이렇게 가요. 그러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있어요. 뭐 필요하냐면 그 전에 단계라.
음,
그 전에 단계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뭐가 필요하냐, 요게 필요해요.
음.
자, 여기서는 뭐가 필요하면 이제 이게 필요하고, 여기서는 뭐가 좀 임수가 필요하고, 여기서는 이게 필요해요.
감모, 임수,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라.
음,
앞에 연결시키면 요 이야기라.
음,
그러면 요 단계에서 갑이 병으로 가려면 단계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있어. <laughs> 그게 뭔가 뭐
예수 예수.
이거지.
벌목이
은간이 사실 개입하게 되는 거라.
병화,
그렇죠. 뭐 이렇게
예. 그죠? 요렇게 해야만이 가기 때문에 갑이 병을 피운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인월에 병화를 갖다 장생시킨다고 하고 내가 화를 피운다는 조건은 이거에 대한 반드시 뭐에 대한 이게 희생이 이제 동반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수에 대한 수의 희생이 동반된다. 사주와 똑같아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 작용을 해 나가면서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사주 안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병화, 그러니까 병화가 인월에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하게 되면 병이 이제 요 장생하잖아요, 그죠?
네.
이 장생해가지고 장생지에서 이렇게 걸쳐지거나 이렇게 되게 되면 병화가 어떤 것이 있으면 내가 화기를 잘 피우느냐 이렇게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여기서는 그 병의 작용을 확산하게 해주는 작용이라면 을이라든지, 그죠?
음,
뭐 이런 작용을 수의 작용이 희생이 되게 하는 그 상태가 많느냐 없느냐에서 병화가 더 확 기세를 가지겠죠, 그죠?
음.
자, 예를 들어서 인월의 갑으로서 내가 근록이다 이렇게 하게 되면 무조건 이제 요거는 뭐냐면 요 수에 대한 작용이 이제 바뀌고 변화한다라는 것을 뜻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기준을, 요 기준을 가지고서 보게 되면 구조 안에서 어떤 작용이 더 많이 손실이 되고 어떤 작용이 변화가 많고 꼭 필요한 거는 또 뭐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조금 찾아줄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죠. 이게 잘 요거만 그 음과 똑같아. 음도 보면 이거 묘월에 이거로 가는 거 아까 내가 이야기 십간 변화 이야기 했잖아요.
예, 예, 예.
무가 경으로 간다라는 이거는 반드시 뭐냐 무토가 희생을 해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를 잘 쓰려고 하면 여기 내가
병화가 있어야 돼.
그렇죠.
이걸 가지고서 요거로 가야 된다 이거죠.
그렇지.
그래야 내가 잘 경금을 만들고 가치를 높여가면서 만들 수 있고 나는 안전하게 보존이 되면서 경을 만들 수 있는 중심 역할을 하죠.
그렇지.
그죠?
그럼,
예, 딱 그 이야기라고. 사주 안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 이제 계절이 중요한데 진월이니까 당연히 이제 여기서 이게 이거를 이 경금이 이거를 얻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예,
이게
그렇지.
예, 예,
이제 양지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이걸 통해서 이 계절적인 무토가 이걸 만들어내는 방향성을 요걸 활용하려고 하겠죠.
예.
그러니까 병이 이렇게 늘어가면 내가 이제 이쪽으로 가는 이 단계에서는 실제로 이제 관계에서는 요게 개입되어 있죠. 안 보이지만,
음.
그렇지.
이게 왜냐하면 요걸 통해 요로 간다는 거는 작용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물러나는 때잖아요.
그래 돈은 못, 그거 하면 안 돼. 그럼 희생이 되나 봐.
요거는 내가 나아가는 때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진퇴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
아, 아, 진퇴.
나아갈 때는 진이고, 이제 물러날 때 퇴인데, 이거는 퇴기에서 있잖아요, 경금이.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화의 작용이 이제 빠져나가는 때에 내가 이제 처해져 있잖아요. 내가 수를 쓰면 계수가 나와 있으니까.
아,
내가 계수를 쓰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예.
완전히 물러나야 된다, 이거.
그럴래. 솔직히 임수는 또 말이, 경우가 말이 틀리지.
임수는 내가 이루어줘야 되고,
이루어져야 되고, 무토로 보면,
왜냐하면 경금이 가지는 다음 단계는 가려고 하는 걸 요구했잖아요.
임수. 예.
그러니까 내가 이거로 가려고 하게 되면 뭘 쓰느냐 하면 화를 꺼내줘서 쓰는 거지. 근데 요거 이제 요쪽으로 갔다 아닙니까?
응.
얘는 어디로 가려고 하느냐? 요로 가려고 하잖아.
요거로.
욕으로 가는 거죠.
그죠? 요 방향성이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쓴다라는 거는 내가 화해 가지고 있는 걸 다 내놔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경금이 존재가 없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는 화가 이렇게 많다 하더라도 내가 이 식상을 쓰는 것은 불편하다고 생각하잖아.
아, 예. 음,
왜냐면 내가 물러나는 때에 술을 해. 내가 지금 화를 갖다 꽉 못 와가지고 겨우 요래 딱 있는데 계수를 쓰는 것은 내가 죽으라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라는 작용이 여기에 들어있는 거죠.
음.
그죠?
그래서 꼼짝 안 하고 있는 것 같다, 집에서. 그치? 만약에 임수라 없다 이러면 지가 억수 일 열심히 하긴데, 인성을 통해 갖고.
<laughs> 아, 임수는 무조건 열심히 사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엄청 열심히 사는 사람이지. <laughs> 계수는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이 개가 가지는 이 식상을 쓰는 게 두려운 거지, 이거는.
음.
이 화기에 대한 작용을 줄여들어가 버리고, 계수, 경금의 가치.
지금 계절적으로 지금 계수를 쓰기가 또 마땅치.
경금의 가치가 완전히 계수에서 낮아져 버리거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불안하죠. 여기서 이제 목이라는 거나 이런 작용이 이제 가동이 되면 계수의 가치를 통해서 내가 목에 그냥 모양으로서 변경시켜 버려서 목처럼 이제 가는 방향을 탈 수는 있는데, 사주 안에서 목이 없잖아요. 그죠?
네.
목이 없으니까 더군다나 이 계수의 활용의 가치에 의미를 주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계수가 목을 만들면 내가 경금 입장에서는 목을 만들어 줘야 되거든. 왜냐하면 목이 자라려 하니까 희생이 돼야 되잖아. 이 말이에요.
예.
그죠? 그렇게 하는데 목이 없는 상황에서 내가 화를 가지고 있는 이 화가 계수에서 목적 없이 써야 되면서 경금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러면 경금이 자기 입장에서는 엄청